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저희가 삽목판에 심어진 아이들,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들 저렴하게 그대로 드리니깐요. 영상 잘 지켜봐 주시고요. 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 오늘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아이인데요. 콩마리아 금이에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 사이즈도 정말 커요. 영상이라서 이렇게 확 가늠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화분 자체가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보이시죠? 제 한 뼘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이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서 잘 모르시겠지만 사이즈 대품 정말 큽니다. 자, 지름 보시면요. 15cm가 훌쩍 넘는 그런 사이즈의 콩이고요. 자, 정확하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한 20cm 조금 안 되게 나오려나요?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 얼굴, 철화 얼굴 금 발현도 너무 잘 나와 있고 잎장 자체도 두툼하게 아주 예쁜 그런 아이고요. 뒤편으로는 얼굴이 요게 하나가 있고 아랫부분에는 좀 나눠져서 또 작은 얼굴들이 보이네요. 요렇게 콩마리아 금입니다. 541번이고요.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42번은 쪽빛 에보니금의 뽀글이 아이인데요. 자, 위에서 보시면 요렇게. 근데 아이들 다 잘 나왔어요. 지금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두 아이 보이는데요. 아랫부분에 보시면 여기 나란히 세 아이 정도 보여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있고요. 위에 넷, 다섯, 아랫부분 여섯. 그리고 여기도 속에 보니까 얼굴이 하나가 살짝 보이는데 정확하게 보이진 않고 있어요. 6개는 분명하게 들어있고요. 추가적으로 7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쪽빛입니다. 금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도 그렇고 복륜과 함께 빨갛게 물든 부분이 아주 예쁜데요. 전체 사이즈가요, 한 15cm 정도 나오고 있고, 요 아이 얼굴 보시면요. 요 아이는 한 3cm 살짝 안 되는 그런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요 쪽빛 6개 자구 플러스 6개에서 7개 정도 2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43번 푸르미르 금이고요. 네, 어제 특가로 하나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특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도 얼굴 보시면 반듯하게 정말 예쁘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그리고 금 발현도 보이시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요 아이는 지금 요 부분에 나오는 부분에 이렇게 아주 골고루 금을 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층수도 많이 나와 있고요. 수형 얼굴 굉장히 예쁘게 나와 있는 푸르미르입니다. 사이즈가요, 정확히 한 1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27만원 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544번입니다. 요 한 판. 자, 한 판 그대로 나가는 아이고요. 지금 마리아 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여기 사이즈 엄청 좋은 아이도 있고요. 색감 보이시죠? 전체 금 발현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지금 숫자를 제가 한번 세볼게요. 네, 요 총 23개 아이들 나오고 있네요. 철화 엮임 보이시죠? 철화 엮임이 이렇게나 좋습니다. 여기는 마리아 근무지 같기도 하고, 마리아 근무지겠죠? 네, 마릴린 근무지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무지의 아이도 있고요. 하나 섞여져 있고 나머지 부분은 대부분 아이들 상태. 자, 아주 좋습니다. 아, 여기는 엘크온도 있네요. 이 아이는 엘크네요. 요렇게 한 판 나가고요. 자, 크기 요 아이 좀 커 보이는데 사이즈 한 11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1cm. 요 마리아금 생얼은요, 한 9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5cm 나오네요. 자, 요렇게 전체 드릴게요. 5만원 드리겠습니다. 엘크온 철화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한 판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아이도 30개, 딱 개수는 30개 정도 나오고요. 제가 찬찬히 좀 보여드릴게요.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굉장히 예쁘고요. 잎장이 전부 다 아주 통통하게 네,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요렇게 총 30개의 엘크혼 철화입니다. 자, 요 아이 크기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7cm 정도 나오고요. 요 위에 아이는 5cm 정도 나오고 한 5에서 7, 그 사이 정도 아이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아이는 조금 더 커 보이는데 네, 7cm 좀 넘네요. 한 7.5 정도 나오고 있어요. 자, 엘크혼 철화입니다. 수량 30개 나오고 있어요. 546번입니다. 자, 요 아이들도 마리아금으로 구성된 한 판이고요. 자, 요 아이들은 제가 숫자를 세보진 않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자, 잎장 두툼하게 나와 있고요. 요 아이도 그렇고 금 발현 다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무지도 살짝씩 섞여져 있기는 하네요. 자, 번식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막 심어 놓은 아이들이라서 그러면서 많이 커가지고 네, 자리가 이렇게 막 부족한 아이들도 있고 해요. 그래서 요 그냥 전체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 아이 일단 사이즈부터 좀 볼게요. 사이즈가 한 7.5cm 정도 나오네요. 반대편이 한 8.5cm, 반대편이 아니고 요 철화는 네, 8cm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철화도 보시면 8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금 발현 다 괜찮습니다. 요 아이들도 대략 한 28개에서 30개 정도까지 나와요. 자, 수량 정말 좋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네, 만날 수 있는 마리아 금입니다. 자, 요 아이들 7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547번입니다. 아메스트로 금인데요. 자, 이 아이는 전체적으로 녹을 굉장히 많이 품고 있어요. 근데 완전 무지는 아니에요. 딱 보시면 아시죠? 무지는 아니고 이런 펄감이 이렇게 아랫부분에는 잘 나와 있고 점점점 금이 나오면서 지금 속에는 복륜금이 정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잎장이 아주 땡글땡글하게 나오고 있는데 키우시면 이 아이는 복륜 제대로 나올 거고요. 자, 이 아이 크기가 5.5cm 정도 나와요. 굉장히 건강해 보이는 그런 아메스트로 금이고요. 속잎장 정확하게 봐주세요. 복륜 뚜렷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10만원 드리겠습니다. 548번은 에보니 금입니다. 자, 요 에보니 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요즘 에보니 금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금 나오는 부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자구 품고 있는데요. 자구가 지금 요 아랫부분에는 복륜이 정확하게 나와 있고 여기 윗부분에는 금기가 살짝 좀 강해 보이는데 소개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전체적으로는 분명히 올금은 아닌 거는 확인이 되고요. 자, 이렇게 자구 하나에 품고 있는 에본입니다. 층수 보시면 층수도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괜찮아요. 이 아이 크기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11cm 나오네요. 자, 7만원 드리겠습니다. 549번은 꽃눈 철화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꽃눈이 처음 시작 부분과 끝부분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처음 시작과 끝이 맞닿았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철화 엮임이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고요. 엮임도 좋지만 금 발현 상태도 뽀얗게 아주 잘 나왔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 시작 부분과 끝부분입니다. 이렇게 말려 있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좀 볼게요. 크기 보시면 한 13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549번입니다. 꽃눈 8만원 드리겠습니다. 550번도 꽃눈이고요. 자, 이 아이도 철화 엮임 이렇게 둥글게 말려 있습니다. 측면으로 봤을 때 층수도 굉장히 좋고요. 항공 모습입니다. 철화 엮임이 아까 전에보다는 이제 조금 더 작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에 비해서는 굉장히 사이즈 좋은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 10cm 나오고요. 자, 이 아이 반대편 사이즈는 9.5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550번 꽃눈 철화 이 아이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51번은 콩마리아 금이고요. 자, 여기 얼굴 보시면 입성이 엄청 좋아요. 두툼하게 잘 나와 있고 이제 녹이 살짝씩 좀 섞여 나오긴 했는데 지금 속에 생장점에 나오는 요 얼굴 보시면 나오는 부분 잎장이 다 금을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 자세히 봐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네요. 그렇죠? 여기도 하나가 얼굴이 있고, 요 아이 요렇게 커팅해서 키우시면 훨씬 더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모양이. 네. 사이즈가 이 아이는 전체 길이가 8.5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2만원 드립니다. 552번은 한스금입니다. 한스 마리아 금인데요. 자, 얼굴 여기 나와 있는데 얼굴이 근데 또 반듯하게 나와 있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이제 번식용으로 한번 키워보시고, 마리아금 종류가 또 워낙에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한번 길러보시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는 8.5cm 사이즈 나오고 있어요. 한스금 5만원입니다. 553번은 아메스트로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금 발현 완벽하게 나와 있는 그런 아메스트로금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여기 보시면 실뿌리 보이시죠? 네, 실뿌리가 이렇게 송송송 나와 있어요. 지금 실뿌리 상태에 있는 그런 마리아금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6.5cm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일단 금 발현 자체가 굉장히 예쁘면서 색감도 아주 예쁘게 표현이 되고 있는 그런 아메스트로금입니다. 가격은 13만원 드리겠습니다. 554번 설백입니다. 많이들 찾아주셔서 네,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어요. 설백금. 설백금 또 녹이, 금이 너무 강하면 뭐 이제 또 혹시나 잘못되실까 이렇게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 자, 요 아이 녹 굉장히 진하게 차올라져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로 복륜이 선명하게 보이는, 네, 금은 아주 네, 잘 나와 있는 그런 설백입니다. 건강해 보이죠? 네. 자, 이 아이는 7.5cm 사이즈 나오고요. 측면으로 보시면 뒤편에도 잎장이 약간 이렇게 핑크빛 볼그스름하게 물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이 아이는 더 예뻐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554번입니다. 90,000원입니다. 555번은 마릴린입니다. 마릴린 사이즈 좀 큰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도 금, 녹 비율은 정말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금과 녹이 아주 적절하게 섞여서 잘 나와 있고, 얼굴, 여기 위에 얼굴, 그 다음에 요 잎장 자체도 아주 두툼하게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는 편입니다. 이제 봄이 오잖아요, 그죠? 봄에 딱 커팅해서 자구 받아내기 딱 좋은 그런 마릴린이고요. 요 아이 워낙에 아이 사이즈 자체가 좀 크기 때문에 커팅하시고 자구 받아내고 또 윗머리 키우시는데도 훨씬 더 탄력 잘 받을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사이즈가 13cm 나오고 있습니다. 많이 크죠? 네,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 50만원 드릴게요.
556번은 보석 마리아 금인데요. 쌍두로 나와 있어요. 얼굴이 위에 보시면 여기 하나 얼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랫부분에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는데 옆에 다른 아이 때문에 더 카메라가 내려가지가 않아요. 근데 정확하게 얼굴은 있고 생얼로 보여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금도 요런 잎장들 보시면 금도 괜찮고요. 자, 여기 위에 통통하게 잎장 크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한 5.5에서 한 6cm? 네, 6cm 정도 나오네요. 쌍두의 보석금. 가격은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57번 도감마리아금 쌩얼이에요. 자, 요 쌩얼도 복륜이 뚜렷한데 녹 굉장히 진하게 속에까지도 그렇게 진한 녹이 뿜어져 나오는 게 느껴지고 있어요. 요렇게 나와야지 클 때 또 확 탄력받아서 잘 크거든요. 자, 요 아이 얼굴도 반듯하게 잘 나와 있고 사이즈가 보시면 전체 길이가 한 6cm 정도? 네, 5.5에서 6 사이 정도 나오고 있는데 사이즈에 비해서 여기 아랫부분에 층이 좀 많이 나와 있는 그런 편입니다. 무엇보다 얼굴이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았어요. 557번입니다. 10만원 드리겠습니다. 558번은 도감 뽀글이인데요. 자, 정말 가성비 좋은 뽀글이. 오늘 이 아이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5개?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뽀글이니깐요. 지금 전체 길이는 한 7.5cm 정도 나오고 요 뽀글이 자체는 보이시죠? 한 1.5, 한 2cm 사이? 네. 1.5에서 2cm 사이 정도 나오니깐요. 그 점을 감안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59번 손톱 에보니의 금무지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네. 빨갛게 물든 부분 정말 예쁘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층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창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예쁩니다. <laughs> 네. 요 잎장도 완전히 환엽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사이즈 12cm 나오는 손톱 에보니 금의 금무지입니다. 크게도 한번 키워보시고 또 금무지니까 꼭 번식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요 아이 저렴하게 드려요. 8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560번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판 보여드릴 때 쭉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요 아이를 건너뛰어서 다시 왔어요. 자, 요 판은 제이드 스타와 마리아 금 같이 섞여져 있는 그런 한 판이고요. 요 아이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에보니로 알고 있어요. 네, 에보니 금인데 금이 완벽하게 또 나와 있지는 않고요. 그 아이로 알고 있습니다. 총 개수는 제가 세어보니 26개 정도 나오고 있고요. 마리아 금, 금이 예쁘게 요런 거 말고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는 9개. 그 다음 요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는 총 뿌리로 계산했을 때는 13개 정도 나오는데 요렇게 쌍두가 많아요. 쌍두가 있어서 얼굴 개수로 보시면 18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다른 종자, 요 아이도 뭐 약간 레오파드 그런 종자의 무지로 보여지는 아이고요. 자, 총 이렇게 좀 여러 가지가 섞여져 있네요. 요 판은. 총 개수는 26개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보도록 할게요. 자, 요 마리아금 색감 너무 예쁘네요. 자, 사이즈가 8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제이드 스타는 5.5cm. 여기 좀 큰 제이드 스타도 있어요. 이 아이는 한 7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다음 이 아이도 사이즈가 크죠? 무지긴 한데 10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총 요렇게 한 판 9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렇게 판으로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또 사이즈 좋은 대품의 아이들도 보여드렸어요. 보시고 정말 괜찮은 아이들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